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긍정의 마인드로 찾아온 비단금 TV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도 북한 소식통을 가지고 찾아온 비단금 TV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북한의 최신 소식통, 북한 최근 20대 청년들뿐만이 아닌 북한 전 지역에서 한류 열풍이 와, 지금 장마철 태풍처럼 불어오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아십니까? <laughs> 자, 이런 관계로 지금 북한 국경 지역에는 탈북을 막기 위한 국경의 특수부대들이 지금 막 침투가 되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도 북한 국경 지역으로 한국의 SBS에서 방영하고 있는 금토 드라마 편의점 샛별이가 지금 막 들어가서 20대 청년들 속에서 특히나 국경 지역의 모든 주민들 속에서 한창 열기가 나서 시청을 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90년대 중반부터 고난의 행군 시기를 걸쳐서 2000년대에 딱 들어서면서 북한 주민들이 눈이 좀 뜨기 시작을 했죠. 아, 이제는 정부에 손 내밀 데도 없고 정부에서 주지도 않고 우리 힘으로 살아야 되겠구나. 오직 북한에서 말하는 자력갱생으로 살아야 되겠구나 하는 이런 관념 하에 2000년대부터 자립으로 살면서 굶어 죽지 않기 위해서 국경도 드나들고 정말 사람이 할 짓이 아닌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능력을 다 발휘해서 하는 그 시기에 북한 주민들 속에서는 한국 드라마가 유행이 되기 시작을 했죠. 그때 한국 드라마를 CD로 구워서 대량적으로 파는 사람들이 엄청 많았어요. 그러면서 한국 드라마가 퍼지기 시작을 했고 2000년도 그때는 CD가 유행이었거든요. 그래서 CD를 넣고 보는 그런 기계가 다 있었고 그것도 역시 중국에서 대량으로 조선족들이 장사를 위해서 막 들여왔죠. 그렇게 퍼지기 시작을 한 한국 드라마가 2000년대부터 한류 열풍이 들어가기 시작을 했는데, 자, 지금은 한국에서 방영을 해서부터 시작을 해서 중국에서 북한으로 드나드는 무역하는 사람들이 아주 그냥 북한 주민들 속에서 한류, 한국 드라마라면 막 돈 주고 사는, 진짜 당장 입에 먹을 것이 들어가는 그 쌀이 없더라도 한국 드라마를 본다는 거 아닙니까?
이런 것을 이용을 해서 또는 지금 현재 한류 열풍이 전 세계에 휩쓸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북한 주민들도 한국 드라마에 엄청 폭 빠져 있다는 이런 시기를 이용을 해서 돈벌이 수단도 되기도 하겠지만 이 사람들을 통해서 북한에 들어갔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이 현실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는 자료를 읽어드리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똘기 충만 4차원 알바생과 허당기 넘치는 훈남 점장이 편의점을 무대로 펼치는 24시간 코믹 로맨스를 표방한 편의점 샛별이가 북중 접경 지역 북한 젊은 층 사이에서도 반응이 뜨겁다라고 합니다. 14일 데일리 NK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일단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해서 국경이 봉쇄된 후에 국가보위성 10개국 전파 탐지국이죠. 국가보위성 10개 전파 탐지국이 지금 막 수시로 돌아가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국경 지역에 막 탈북도 있고 그리고 북한에서 한국과 자주 접촉하는 전화가 있죠. 그래서 한국에서 살고 있는 우리 탈북민들이 북한에 있는 가족들에게 이따금씩 안부 전화나 또는 돈을 보내기 위해서 전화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전화를 하다가 북한 지역에서 들키는 날에는 보위부 탐지기 걸리는 날에는 보위부에 들어가서 누구랑 통화를 했는지, 뭐 한국과 어떤 관계가 있어서 통화를 했는지 딱 그 탐지기에 잡힌 내용에 근거해서 하기 때문에 엄청난 처벌을 받습니다. 그런 와중에 그런 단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북한 주민들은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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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의점 샛별이를 볼 정도로 지금 한류 열풍이 휩쓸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통일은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북한 주민들이 한국에 대한 열풍이 활활 타오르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이걸 막아낸단 말입니까? 10개국이 아니라 100개국, 1000개국의 탐지기가 돌고 있다라고 해도 이런 와중에도 한국 드라마는 쉼없이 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디로? 북한 지역으로. 국경 지역을 통해서 북한의 전 지역으로 한 입 건너 두 입 건너, 한 손 건너 두 손 건너, 한 발 건너 두 발 건너, 한 사람 두 사람, 한 사람이 두 사람, 두 사람이 10사람, 10사람이 100, 1000, 만, 정말 이렇게 북한 전 지역으로 퍼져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서 놀라운 것은 일단 이 드라마가 중국 대방, 그러니까 대방이라고 하게 되면 무역하는 사람들 보고 대방이라 하거든요. 이런 대방 무역업자에 의해서 북측에 전달이 되는데 거래를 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인맥관리 차원에서 위챗 있잖아요. 위챗으로 모든 통화나 동영상들이 다 서로가 오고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위챗으로 북한의 각종 메신저를 통해서 전송을 해갔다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언제 아무리 단속을 한다라고 해도 어떻게 할 수 없이 흘러들어가는 북한의 한류 열풍입니다. 이렇게 들어갔고 그러다가 북측에서 또 먼저 요구를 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북측 쪽에서 먼저 한국에서 지금 최신 드라마가 뭐가 있냐, 좀 있으면 빨리 좀 보내달라, 우리가 보고 싶다. 한국의 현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고 있는 북한입니다. 여기서 놀라운 것은 편의점 샛별이가 지난 6월 19일부터 지금 8월 8일까지 현재 시점에서 따끈따끈하게 방송됐던 신작품이란 데 기본 방점이 있습니다. 야, 이렇게 최근에 방송된 신작품을 북한 지역에서 보고 있다는 것이 엄청난 한류 열풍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편의점 샛별이를 시청한 반응도 아주 폭발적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여자 주인공 샛별이가 호신술로 자기 친구들까지 다 보호한다는 이런 무적의 의리녀라는 점에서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특히 북한 젊은이들도 한국판 아주 이거 뭡니까? 무적의 주먹! 이런 데 한해서 매력이 아주 이런 데 매력에 푹 빠졌다고 합니다. 한국이라고 하게 되면 아주 사랑에 대한 이야기, 막 현실적인 정말 지금 청년들이나 뭐 젊은 층들이 너무나도 사랑에 폭 빠지는 이런 장면도 있는가 반면에 내 친구들을 위해서 의리 있게 주먹도 쓰고 보호도 해주고 이런 장면들을 봤을 때 북한 젊은 층들 뿐만이 아닌 북한 전 지역의 북한 주민들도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남조선에 대한 또 한국에 대한 교육을 받을 때는 오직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나만 잘 살아야 되고 나밖에 모르고 뭐 누구나 뭐 누구 옆집에서 뭐 살인 사건이 난다라고 해도 아주 관여를 안 하고 그런 사회인 줄 알거든요. 그러니까 뭐 의리 있다, 남을 위해서 정말 친구들까지 보호를 해준다, 이런 정도까지는 생각을 못합니다. 자본주의 사회라고 하게 되면 너 아니면 나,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뭐 나만 잘 살면 되지, 이런 관념이 있는 것이 자본주의 사회인 줄 압니다. 그런데 실제 북한에 있다가 여기 현실적으로 살고 있는 저희가 있지 않습니까? 현, 산, 증인 저희가 있지 않습니까?
정말 한국에 와서 보니까 교육을 받을 때는 남한 사회, 남조선 사회, 한국 사회, 대한민국 사회, 예, 뭐 말이 많네요. 이렇게 대한민국에서는 정말 우리가 배웠던 남조선 사회는 정말 부익부 빈익빈이 사회, 누가 길에 가다가 쓰러졌다고 해도 누구 하나 거들떠 보지도 않고 오직 나만 살기 위한 자본주의라는 이 자체 관념 자체가 자본주의에 대한 교육을 그렇게 받았거든요. 그리고 사회주의에 대한 교육은 또 누구나 잘 사는 사회, 그리고 뭐 서로 돕고 이끄는 집단주의 정신, 하나는 전체를 위하여, 전체는 하나를 위하여, 이러면서 누구 하나가 잘못되면 우리가 다 같이 손잡아 이끌어주는 사회, 그리고 다 같이 잘 사는 사회, 이런 집단주의 정신은 사회주의 사회에서만 있을 수 있다라고 배웠거든요. 그런데 남한에 오니까 자본주의 사회도 서로 돕고 이끄는 이런 아름다운 기풍이 더 많더라고요. 솔직히 이번에 장마철에 피해가 난 지역에도 자원봉사자들이 얼마나 많이 나갔습니까? 자원봉사라는 건 뭡니까? 그 어떤 보수도 바라지 않는 오직 정말 봉사 정신으로 뭐 이웃을 돕는 심정으로 이렇게 나가서 봉사를 하고 있는 것을 봤을 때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정말 교육의 효과가 이렇게 막 세뇌가 되어 있었는데 현실적인 이런 삶의 정착 과정에서 정말 엄청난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감동을 받고 있는데 북한 주민들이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또 이렇게 감동을 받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성들, 북한의 여성들 속에서는 당연히 남자 주인공에 대한 그 관심을 두고 지금 많이 보고 있다고 합니다. 아, 참 남자를 좋아하네요. 남남북녀라고 해서 그런 건가요? 북한 여성들은 남한의 남조선 남자들을 엄청 좋아합니다. 이제 통일이 됐다라고 해도 아마도 북한의 미녀들이 와르르 달려 내려와 가지고 이 남한에 있는 남조선 남성 여러분들을 엄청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 기다려 주세요. <laughs> 이렇게 북한 여성들이 남조선 영화, 남조선 드라마, 편의점 샛별이를 보면서 폭 빠져가지고 남조선 남자에 대해서 폭 빠졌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드라마를 보면서 너무 진실하고 훈남이다 이러면서 가식적인 꾸밈이 없다라는 이런 반응까지 보였다고 합니다. 실제 북한 영화랑 보게 되면 북한에 있을 때는 몰랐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막 좀 어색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리고 한국 드라마를 보면 엄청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야, 진짜 너무 그 진실성, 현실에 내가 폭 빠져들어가지고 매일 드라마를 보지 않으면 안 되는 이런 아주 엄청난 매력이 있더라고요. 중독성이 있다고 봐야죠. 저는 막 저녁에도 드라마를 안 보면 그 다음 회는 또 어떻게 될까 하고 지금도 드라마에 폭 빠져서 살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북한 청년들 속에서 편의점 샛별이를 보면서 두 남녀 주인공이 사랑을 응원하는 데서 또 공통 분모점이 있다라고 합니다. 사랑하면 목숨도 바칠 수 있는 것인가? 뭐 이러면서 고난과 역경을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 이런 주제점을 가지고 이들이 사랑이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결실을 맺는지 아주 고대하면서 계속 보고 있다라는 이런 소식통입니다. 그리고 북한 주민들 속에서는 실제 북한에서 교육받은 거하고는 너무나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희처럼 현실 속에서 들어와서 생활을 하면서 느껴야 되는데 드라마만 보고 있다 보니까 아, 이게 정말 사실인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보기 때문에 어떤 반응들이 일어나고 있냐면요. 지금 현실과 너무나도 동떨어진 것이 아닌가 이런 의문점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특히 왜 그 북한에서 남조선 사회에 대한 교육을 받은 것이 있기 때문에 드라마를 보게 되면 아, 정말 저렇지 않는데 왜 우리는 이렇게 교육을 받았을까, 이런 의문점이 교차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남조선 당국이 양육강식이 존재하는 사회인데 어떻게 사랑을 위해서 본사 그 사장 자리까지 내놓으면서 이렇게 뭐 사랑을 위해서 바칠 수가 있냐, 이런 의문점도 생긴다라는 거죠. 저도 이전에 북한에 있을 때 아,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아, 정말 저렇게 될 수가 있을까? 수없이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북한 주민들도 저랑 같은 심정일 것 같아요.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왜 그 사이에서는 꽉 막힌 사이에서 오직 들어오는 드라마만 보고 있기 때문에 현실적인 한국 사회의 흐름을 직접적으로 경험을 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에 공감을 합니다. 이렇게 한국 드라마를 보고 있는 북한 주민들은 현재 북한 정부에 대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북한 주민들은 정말 어릴 때부터 이쁜 여성들은 다 영화 연극대학에 뽑혀 올라가서 그 과정을 걸쳐서 다 대학을 졸업하고 영화기술계에 출전을 하는데 도대체 북한에서는 왜 구식 같은 영화만 맨날 TV에 나오고 정말 남한처럼 한국처럼 이렇게 세련된 사랑에 대한 현실적인 드라마 같은 영화를 왜 내놓지 못하느냐, 이런 데 대해서도 지금 현재는 북한 주민들도 의식 수준이 많이 세련되게 발달이 되어 있어 가지고 이런 측면에서도 생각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엄청난 지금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북한 주민들 속에서 현대판 지금 현재 방영이 되고 있는 편의점 샛별이를 보고 많은 반응들이 엇갈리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같이 한국에 와서 직접적인 체험을 하기 전에는 아직까지 긴가민가 교차점이 담은 얼마라도 머릿속에 있겠죠. 그래도 현재의 흐름 속에서 지금 시시각각으로 변하고 있는 북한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에 우리도 정말 통일은 멀지 않았구나. 언제면 북한 정부도 어느 순간에 확 뒤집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현재의 북한 한류 열풍에 대한 것을 비단금TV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항상 비단금TV를 시청해주고 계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비단금TV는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충성!